점점 더 맑아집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입니다. 학산천 생태공원 통수식에 참석했습니다.
오래되고 낡은 동네에는 숨은 가치를 찾아내 새 옷을 입히고 청년들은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날개를 달아줍니다.
이제 곧 행사가 시작될 모양인데 아직도 어, 홍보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포항에 산다는 것은 오늘의 행복을 누리고 내일의 희망을 그려가는 삶입니다.
어, 주민들이 꽤 많이 모여셨네요. 물이 내려온데 저 통수식에서
무한한 잠재력으로 시대를 읽고 변화에 앞장서온 도시.
암벽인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 멋있네.
특유의 강인함과 진취성으로 더 큰 만들어
어, 어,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예, 예. <laughs> 두 시라 이렇게 열심히 왔더니 두 시가 했어. 학산천 생태하천 종합 안내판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어, 이거를 정, 정답을 못 내리겠어. 진짜 이게 해보니까 다 달라 사람마다 취향이.
여기가 시작되는 지점이고 오늘 끝나는 지점이고 시작 지점이 있는데 요 앞에 나오면 경강폭포부터 시작해가지고 포항중학교 앞을 지나서 좋은 설림병 옆을 해가지고
일제강점기 최초의 삼일 국립만세
롯데백화점 고려아파트에서 동빈내항으로 물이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예, 이게 아마 어,
자유민주국가를 수호해온 가난한
경강폭포인데 잘 만들어놨네. 멋지네. 와, 좋으네, 좋아. 일단 좋으네. 어, 여름 되면 멋지겠는데? 어? 여름 되면 멋지겠어. 어, 야, 한번 하천 복원 현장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련의 강해지고
아, 물이 일단 내려가네요. 조금씩. 아직은 통수가 제대로 안 됐는지. 아, 좋기는 잘 만들어 놨는데 문제점이 한두 가지 아닌 것 같습니다.
중심지.
차량을 뭐 아예 통행을 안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개선할 점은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 오늘 촬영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굿뉴스 포항시민방송국 강동진 리포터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